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렸어요예요. 어, 이, 어, 수, 어, 칠월 이십, 칠월, 아니, 칠월 칠일, 칠월 칠일인데요.
칠월 칠일.
오늘이 칠월 칠일이고요. 출이집트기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읽을 거예요. 아, 그리고 삼 장을 읽을, 오늘은 삼 장을 읽어드릴게요. 네, 그럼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렸어요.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습니다. 이십일 절 그 말을 감, 그 말에 감동을 받아 자원하는 사람들 모두 와서 회막 짓는 일에 모든 것을 섬기는 일을 거룩한 온 짓는 데 필요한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이십이 절 자원하는 마음이 생긴 사람은 남녀 할 것 없이 다른 팔찌, 다들 팔찌, 귀걸이, 장식, 반지, 장식동은 장신구 등
다들 팔찌, 반지, 장신구 등, 등,
등 온갖 종류의 금폐물을 가져왔고 모두가 그 금을 위하여 여호와께 요제로 흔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엄마 하지마.
아니, 흔들어 드렸습니다.
흔들어 드렸습니다.
이십삼 절 그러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고운 베실, 염, 염소털, 붉게 물들인 양가죽. 어, 왜요? 왜?
아니, 아니. 온유 때문에. 온유 하지 말라고.
음, 맞아. 나 해당, 나 해당 가, 가죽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것을 가져왔습니다. 이십사 절 은, 은이나 청동으로 가져왔으면 그것을 여호와께 예물로 가져왔고 그에 필요한 싯딤나무가 있는 사람들은 그것들을 가져왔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 짓는 데 필요한 예, 예물을 기뻐하게
하며 드렸어요.
드렸어요. 오늘의 영어 단어 가져오다.
Bring, bring,
야, 빨간 고릴라 이렇게
Bring, bring,
어, bring, bring,
슈퍼 고릴라.
bring, bring, bring,
슈퍼 빨간 고릴라.
bring, ring, bring,
bring.
bring.
액션, 액션.
궁금사전 읽어드릴까요? 이거 읽어드릴까요?
궁금사전.
궁금사전.
액션.
자원, 어떤 일을 스스로 하겠다고 나서는 것, 금폐물 금으로 만들어서 모, 몸에 몸과 옷에 가죽으로 붙여 장식하는 물건, 유체 제사장들이
고마워. 아, 이건 아닌데. 네. <laughs>
대물을 높이 흔들었다 네, 떠내리는 제사 방법이에요.
오이? 동네 구워. 동네 구워.
네, 그럼 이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어 우어.
여러분, 이제 성막을
동네 우어. 아닌데.
짓기 위해 우리 정성을 들입시다.
동네 구워. 공룡 우어.
금이나 전, 튼튼한 나무나 전 뭐든지 가져오실 수 있어요.
우에 우어. 우에 우어. 우메 우메.
편지와 팔찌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제 목걸이도 하나님의 성막에 기꺼이 드리겠어요.
목걸이. 먹을라.
제가 사냥한 유다의 가죽입니다.
응?
귀한 거 멋있지만 성막이 더 중요해요.
목도리.
저는 이 청동 검을 드리겠어요.
강아지 놀이하자 제발. 어, 네가 강아지.
할아버지가 물려주셔서 소중한 거지만 아낌없이 드리고 싶어요.
우리 동동이.
기도.
우리 동동이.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겠어요.
어. 근데 제가 음, 음, 플레이 놀이해야 되는데 너 잘 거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잠깐요.
아니, 일단 들어가야
이제 예조는 그만하고요. 이제 창세기 삼 장을 읽어드릴게요.
미안.
네, 이 장.
이 장 아니고?
아, 자 풀어줄게.
창세기 일 장.
시원하게.
네.
마음껏 다녀.
이 장. 창세기 이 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근데 걔가 숲에 들어가려고 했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 땅 위에 생물 그 종류대로 곧 가축 땅, 땅 위에 있는 모든 것과 들짐승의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액션. 근데 다른 고양이가 들어올래.
오, 오늘이 오늘이 어, 천지창조는 마지막 날일 것 같아요. 들짐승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이십오 절, 아까 이십사 절, 이제 이십오 절입니다.
근데 반했대.
하나님께서 들짐승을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가 우리의 형 형상대로 우리의 모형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 그들이 바다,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을 다스리 가축과 온 땅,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십칠 절 하나님께서 그분을 그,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께서 어, 그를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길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해 땅에 가득하고 정, 정복하라. 하나님께서 아니 바다의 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들 아, 이십팔 하나님께서 그들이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해 땅을 가득하고 땅, 땅을 정복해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이십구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땅 위에 씨 맺는
근데 이제는 고양이 어때?
온갖 식물을 너희 식물과 씨가 된 열, 열, 열매 맺는 온갖 나무 아니 온갖 씨 맺는 온갖 식물과 씨가 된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너희에게 주니 이것이 너희가 먹을 양식이 될 것이다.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사는 데로 와. 야, 강아지 사는 데.
삼십 절 그리고 땅 위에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 위에 기, 기는 모든 것들 곧 생명 있는 모든 모든 것들에게 에게는 내가 온갖 푸른 풀을 먹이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아니야. 안 한다. 고양, 고양이 어때? 고가. 근데 강아지들 엄마가
이십일 절 자신이 만든 걸 모든 걸 보시니 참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었습니다. 이 절 하나,
네.
하늘과 땅, 땅과 그 안의 모든 것이 완, 완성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시던 일곱째 날에 다 마치셨습니다. 그, 그, 그 하시던 모든 일을 마, 마치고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우와, 본서야, 목은 안 돼. 응.
반드시 시,
얘요? 목도리 해준 거예요.
에이.
가자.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이날을 쉬셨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 말고 다른 곳에 가볼게.
사 절 하나님께서 땅, 땅을 창조하셨을 때
아멘.
예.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만드셨던 날이 기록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땅에 땅은 일굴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나무가 아직 없었고 땅에는 풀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걔 이름은
대신 안개가 땅에서 솟아나와 온 땅을 적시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에서 취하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시자 사람이 생명체가 됐습니다.
근데 얼룩말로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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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얼룩말을 키우는 사람도 있었대.
팔 절 여호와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손수 빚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습니다.
언니야.
구 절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아름다웠습니다.
미끄럼틀 타자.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가 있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강 하나가 에덴으로부터 나와서 동, 동산을 적시고 거기로부터 갈라져 네, 네 주, 줄기 강을, 강의 원, 원, 원류가 됐습니다.
가자, 시작하자. 빨리 하고 올 거야?
십일 절
귀엽니?
첫째 강의 이름은 비손인데 그 강, 강은 금이 있는 하빌라 온 땅을 구,
근데 걔 코를 살랑살랑 여기에 누워.
굽이져 흘렸습니다. 십이 절 이 땅, 그, 이 땅은 금이, 금, 금은 질이 좋고, 고,
엄마는 빙생이로 사냥을 해요. 근데 아들, 근데 아들이 왔대.
해, 베델리엄과
최고 사냥장 아들. 자, 나야.
호마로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삼십 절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인데 에피, 에, 에티오피아 온 땅에 도피돼 있었습니다.
달려.
사십 절 셋째 강의 이름은 그, 그리스인데 아,
달려. 어, 귀여워.
아시아 동, 동쪽에 흐르고 넷째 강은 유프레
이제 넌 끝이다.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유프라테스입니다. 십오 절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 사람을 데려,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셔서 동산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육십 절 여호와께서 아담에게 말씀, 명령해 하셨습니다. 너는 동산에 있는 각종 열매를 따먹을 수 있다. 다. 아멘. 아멘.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내일 읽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말 성경 오늘도 읽었습니다. 오늘도 끝!
무섭게 달려라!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